그냥 걷습니다. 무엇이 나올지는 누구도 알 수 없지요. 발 아래에 집착하지 않습니다. 돌뿌리는 피하고 그림자는 밟습니다. 그냥 걷고 또 걷습니다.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걸어야 하니깐요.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은 살아있는 것이라 할 수 있을까요? 풀도 나무도 옆으로 위로 자신만의 앞길로 나아가니깐요. 걷다 보면 민들레가 보입니다. 잠시 웃습니다. 민들레 옆 이름 모를 꽃에게도 인사를 건네봅니다. 우리는 모두 같은 우리입니다. 그저 앞으로 나아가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. 꽃도 나무도 새도 나도 당신도 우리의 삶도 말이지요.